어, 지금은 정보의 어떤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빅데이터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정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오히려 혼란스럽게 됩니다. 어떤 정보를 선택할 것이냐는 부분에서 너무나 데이터량이 많다 보니까 그 중에서 선택하는 능력에서 상당히 문제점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어떤 자료를 어떤 검색하고 어떤 꼭 필요한 정보를 얻는 방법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검색 엔진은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어떤 아무래도 이용함에 있어서 어, 제대로 된 어, 정제된 정보를 얻는 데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따라서 그 중간 단계 검색 엔진에서 어떤 curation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어떤 검색 엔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요. 그리고 그렇지 아니한다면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인공지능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어떤 그런 중간 매개체가 필요한데 뭐 사람이 할 수도 있겠죠. 뭐 그래서 그걸 일반적으로 우리 큐레이터라고 그러긴 하는데 큐레이터 역할이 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일반 검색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어, 가, 그 관련성이 높은 것을 효율적으로 정리해서 그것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공지능 아니면 좀 더 큐레이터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검색 엔진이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보에 대해서 좀 더 어떤 판단할 수 있는 판단 자료를 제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문 업체, 아, 그런, 그런 전문가의 영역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산업에 대한 수요가 많을 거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전에 아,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앞으로는 digitalization, 그 다음에 globalization과 아울러 동시에 그 큐레이션, 어떤 정보를 어, 정리해서 일반적으로 좀 알 수 있게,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, 중간에 어떤 좀 뭐 그것이 온라인으로 어떤 시스템적으로 된다 그러면 어, 지금의 검색 엔진보다는 조금 한 단계 그 어떤 더 업그레이드 된, 좀 더 그 정보 관련성이라든지 어떤 서치할 때 어떤 키워드의 관련성 부분을 어, 좀 더 효과적으로 분류해서 취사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어, 뭐 인공지능이나 뭐 검색 엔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산업이 앞으로는 굉장히 유망하지 않을까. 그래서 그에 대한 관심이 좀 필요할 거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